이제 아동학대는 어, 아이를 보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네, 왜냐하면 다 입장이 있고 다 사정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아이들의 건강과 안녕과 복지, 그리고 안전, 이거를 가장 중심에 두고 다른 거 다 됐어. 이거에 문제가 있으면 아이를 도와야 되고 혹시나 이런 면에 걱정이 있으면 확인해야 돼. 이게 기본이에요. 자, 그래서 이 상황을 좀 떨어뜨려 놓고 보면 이 아이가 멍이 들었다? 확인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. 신고를 해야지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.
음.
물론 여기 얽히면 너무 억울해요. 알아요. 알지만 이제 저희들 같은 전문, 이, 이 분야의 전문가들은 신고합니다. 음. 아동학대는 부모 또는 아주 가까운 양육자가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의심을 해서가 아니라 확인하기 위해서 분리해서 물어봐야 되는 거거든요.
맞아요.
그런데 하나 걱정되는 게 지금도 보시면은 화면을 보시면 애가 그러잖아요.
네네, 말씀해 주세요. 네네. 네, 음, 음.
그런데 그걸로 또 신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음? 거지.
네, 이제 그렇지는 않을 거고요. 저는 남편분의 고민을 이해해요. 왜냐하면 이제 이런, 이런 일을 한번 겪고 나면 사실 두 분이 아이를 제일 사랑하지만 아이를 지도하다 보면 또 이런 오해를 받을 일이 없을 거라고 장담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음. 이런 두려움이 너무 많으면 아이를 케어를 못 해요. 다가가려면 겁이 덜컥 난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또 신고가 돼서 정말 아이가 분리돼 버리면 아이를 못 찾아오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이 되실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이를 어떻게 하려다가도 오 이렇게 약간 이제 멀어지는 거죠. 네, 사랑이 멀어지는 게 아니라 케어를 못하고 이제 이렇게 멀찍이 멀어져야 되니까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마음이 지금 힘드실 것 같아요. 걱정도 되고. 그래서 이, 이 질문을, 이 걱정을 제가 이해합니다.